횡성군청과 곡성군청 또 작년에 superbowling 이공이공에서 각각 삼 위와 사 위를 차지했던 팀입니다.
횡성군청은 그 어, 리드 호프로 그 우리 그 황연주 선수를 내세웠어요.
네.
그리고 곡성군청 역시 김문정 선수를 내세웠습니다.
네.
두 선수 다 각 팀을 대표하는 아주 리드오프로서의 적합한 그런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네, 두 팀 모두 지금 리드오프가 아주 강력한 분들이 지금 나와 계시는데요. 이 황연주 선수 이번에 첫 번째 주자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황연주 선수는 그 횡성군청의 주장을 맡고 있고 맏언니면서 국가대표 선수 경력이 있습니다.
네.
아주 노련한 경기 운영이 탁월하고, 아, 그리고 아주 그 파워 넘치는 그런 볼을 구사하죠.
네, 황연주 선수 기대에 맞는 투구 이어집니다.
네.
스트라이크.
자, 리드오프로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분위기를 높이 띄우고 있습니다.
네, 황연주 선수 첫 번째 차분하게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고요. 이에 맞서는 곡성군청의 김문정 선수 투구를 준비하는데요.
그렇습니다. 김문정 선수 역시 곡성군청을 대표하는 십삼 년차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그 다년간 국가대표 선수 경력이 있고, 어, 각종 국제대회에 그 메달을 획득한 그런 선수로서 유명하죠.
맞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오 인조에서 이 위를 차지한 경험도 있고요. 이천십팔 년에는 오 인조에선 우승을 또 차지했습니다. 김문정 선수의 첫 번째 투구. 네, 굴러갔고요. 아, 이번에는 아홉 개 핀.
자, 본인이 이, 생각했던 대로 볼이 예, 진행이 안 됐어요. 조금 더 안쪽에 볼이 진행되면서 두껍게 예, 예, 진행됐어요.
네. 네. 네, 지금 일 번 핀을 좀 정통으로 맞은 것 같네요.
네. 그렇지만 김문정 선수 능력이라면 다음에 다시 그 조정을 해서 스트라이크를 꼭 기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스페어 시도. 네, 스페어 시도 성공해냅니다. 네, 이제야 좀 마음을 놓은 듯 활짝 웃어 보이는 김문정 선수였습니다.
아무래도 첫 투구 상당히 그 부담스럽죠.
네, 맞습니다. 이에 맞서는 횡성군청의 두 번째 주자 김연우 선수입니다. 네, 구십육 년생이고요. 오른손 볼러입니다.
네, 김연우 선수는 그 횡성군청에 입단하고 어, 기량이 조금씩 상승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 전국 남녀 종별 선수권대회에서 우승하는 데 일조를 했고요. 아, 네.
아, 네.
두 번째 프레임, 이번 투구는 아, 세 개의 핀이 남습니다.
네. 네, 김연우 선수 역시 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투구를 한 것 같아요. 음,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볼을 좀 더 못 보내주고 어, 안쪽으로 좀 당겨서 어, 진행이 됐습니다.
네. 네, 이번에 스페어 시도를 하는데요.
네.
아, 두 개의 핀, 한 개의 핀이 남습니다. 네, 방금 같은 경우에는 세 개의 핀을 모두 처리하기가 조금 어려운 코스인가요?
거의 어렵다고 봐야죠. 네.
네.
어, 저 상태에서는 두 개 핀을 어, 처리하는 게 팀을 위해서 어, 좋은 선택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번에는 곡성군청의 이영승 선수.
네, 이영승 선수 국가대표 경력이 있어요.
네. 네, 국가대표의 힘을 보여줄까요? 네, 보여줍니다. 스트라이크.
네. 이영승 선수는 고등학교 때 국가대표 선수를 했어요.
아, 네.
네, 인천 아시안게임에 출전해서 어, 은메달 하나, 동메달 하나를 획득했죠. 그 고교생으로서 출전한 아주 어, 좋은 그때 당시에는 제목이었어요.
네.
지금도 역시 그 제목으로서의 진가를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에는 횡성군청의 최애림 선수 투구를 준비합니다. 네, 차분하게 굴렸고요. 네, 스트라이크!
네.
네, 최애림 선수가 다시 횡성군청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역시 국가대표 선수 출신답게 스트라이크 앵글을 정확하게 에, 임팩을 시켜줬어요.
네. 네. 정말 완벽한 모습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곡성군청의 캡틴이죠. 김현미 선수 투구를 준비하는데요.
네, 김현미 선수는 곡성군청에 에, 곡성군청 그러면 김현미, 김문정 뭐 이런 음, 얘기가 나올 정도로 아주 곡성군청에서 노련한 그런 선수 생활을 하고 있어요.
어, 아, 네. 노련한 모습 이번에도 성공할까요?
네.
아, 아쉽게 한 핀이 남았습니다.
네. 아주 지금 좋은 투구를 했는데요.
네.
어, 조금 음, 열 개 공략이 되면서 ten pin이 남았어요.
아, 네.
네. 조금 네, 반응이 좀 늦고 네, ten pin이 남았기 때문에 다음 투구 때는 충분히 조정을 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예요.
네, 맞습니다.
김현미 스페어 시도. 네, 성공합니다. 네, 이번 경기는 또 저희가 오픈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각종 경기가 대부분 리그로 경기 운영을 했었는데요.
네.
이 세계선수권대회 올해 바뀐 룰은 그 오픈 경기로 한 레인을 지정해 놓고 경기를 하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세계선수권대회 방식을 도입을 해서 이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횡성군청의 양수진 선수.
네, 양수진 선수 이번에 세계선수권대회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횡성군청의 유일한 선수죠.
네. 금메달의 빛을 이번에 보여줄까?
네,
보여줍니다. 양수진 스트라이크. 네, 횡성군청은 더블이네요.
역시 좋은 투구를 했어요. 네, 아주 예, 완벽한 투구였습니다.
네, 좋은 투구로 네, 더블을 만들어내는 횡성군청. 네, 이제 곡성군청은 다시 한번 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김예솔 선수 구십칠 년생.
네, 김예솔 선수, 예, 이 청소년 국가대표 선수 출신이죠.
네.
네, 그래서 곡성군청이 강팀인 것은 선수 면면이 다 국가대표, 전현 국가대표 출신들로 포진돼 있어요.
네. 어, 네.
네,
네, 투구를 준비하고 있고요. 차분하게 자신의 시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엔 네, 스트라이크! 네, 김예솔 선수 곡성군청의 스트라이크 다시 만들어냅니다.
네, 완벽한 투구였고요. 정확성을 겸비한 김예솔 선수의 투구였어요.
네. 네, 너무나 깔끔하게 지금 투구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네,
네, 본인도 화이팅을 외치면서 아주 기분 좋은 세리머니까지 선보였던 김예솔 선수. 네, 다시 한번 횡성군청의 황연주 선수.
네. 리드오프로서의 역할을 잘 해내야 되겠죠?
네. 네, 다시 재정비하고 지금 투구를 진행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네, 뭔가 잘 안 맞을 때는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준비를 하는 게 더 낫죠.
그렇습니다. 저런 모습들이 상당히 그 노련한 모습이죠. 노련하지 않다면 좀 안 맞아도 그냥 출발하는 선수들이 대부분 많은데요. 저 모습이 아주 정확하게 잘하고 있는 행동입니다.
네. 네. 노련한 황연주 스트라이크 만들어냅니다.
네. 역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기 위한 어떤 그 노련한 움직임 하나하나가 이 스트라이크 및 그리고 팀을 위해서 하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그렇네요. 이 어프로치에서 다시 재정비하는 모습이 결국에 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던 것 같습니다.
네. 브레이크 포인트 오 점 칠 보드를 통과한 완벽한 스트라이크였어요.
네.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보여준 황연주. 횡성군청은 지금 터키로 이어집니다.
이에 맞서는 곡성군청의 김문정 선수.
네, 세계 볼링 선수권대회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경험이 있는 아주 노련한 선수죠.
네, 과연 그 노련함 이번에 통할까요?
네.
네, 역시나 통합니다. 김문정 선수. 네, 첫 번째 프레임에서 투구를 할 때는 이제 나인 스페어를 했었는데 이번에 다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네요.
네, 첫 번째 프레임 때 안타까운 핀이 좀 남았지만 충분히 조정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그런 선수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그거를 증명하듯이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네. 네, 본인의 노련함과 실력을 증명해낸 김문정 선수입니다. 네, 이번에는 횡성군청의 여섯 번째 프레임 김현우 선수가 준비합니다.
네, 대회 지금 경기 중반을 넘어서는 이 프레임이 상당히 중요한 프레임이에요.
네, 중요한 프레임에 김현우 선수!
네.
네, 세 개의 핀이 남습니다.
자, 티비 앞에서 좀 긴장을 많이 한 듯한 그런 모습인데, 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티비로 중계가 되다 보니까 선수들이 조금씩은 더 긴장이 될 것 같아요.
네, 긴장도가 상당히 높아지죠.
네.
자, 스페어를 해야 되겠죠.
네, 스페어 시도하는 김현우. 네, 굴러갔고요. 어, 아슬아슬하게 세 개 핀 모두 쓰러뜨려 냅니다.
네. 자, 본인의 투구가 두 번 다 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지 못했지만, 어, 오픈 없이 잘 마무리를 했어요.
네. 김현우 선수 이번에는 스페어에 성공하면서 지금 팀원들에게 설명을 막 해주고 있는 것 같죠?
네. 자기의 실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겠죠.
네. 네, 이번엔 곡성군청의 이영승.
네.
네, 굴러갔고요.
좋아요.
스트라이크! 네, 이영승 선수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영승 선수 좋은 피지컬로 좋은 볼 스피드와 회전을 겸비한 그런 선수죠. 아, 정확한 그런 볼링을 구사하면서도 파워풀한 그런 핀 액션을 나-, 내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영승 선수는 공이 뭐 거의 자석 같아요.
네.
핀들한테 착 붙어가지고 스트라이크를 연결해내네요.
그만큼 마찰력을 좋은 볼을, 어, 갖고 있다는 그런 증명, 증명을 하는 그런 구질이죠.
네. 최애림 이번 투구는 역시 스트라이크!
어, 네. 자, 행운의 브루클린 존 스트라이크인데요. 아, 최예림 선수 조금 그 긴장을 했는지, 아, 본인이 원하던 그런 곳보다는 좀 더 안쪽에 당겨서, 어, 스윙이 됐어요.
네.
네, 행운의 스트라이크로, 어, 실수를 많이 할 수 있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조금 더 안쪽으로 공이 갔긴 했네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행운의 스트라이크로 지금 기분 좋은 모습을 하고 있는 최예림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곡성군청의 김현미.
네.
네, 굴렸고요.
좋아요.
스트라이크!
아, 네.
네, 김현미 선수, 와, 이번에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습니다.
역시. 네, 김현미 선수 역시 그 스트라이크 앵글을 갖고 있었고요. 어, 두 번째 도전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아, 네, 너무 깔끔하네요.
네.
네, 본인도 만세를 보이면서 지금 돌아오는데요.
팀원들에게 상당히 신뢰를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선수로 정평이 나 있고요. 아주 좋은 볼링을 하고 있어요.
네. 아, 네. 역시 캡틴다운 모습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횡성군청의 양수진 선수 여덟 번째 프레임. 네, 이번에 또 역시 스트라이크.
네. 네. 양수진 선수 올해 지난 일, 이 년 사이에 가장 떠오르는 샛별로 떠오르는 그런 기대주죠. 대한민국 볼링에 아주 좋은 구질과 스피드를 갖고 있어요.
어, 네. 네, 정말 기대주답게 이번에 두 번의 투구를 했는데요. 두 번 다 스트라이크를 해냈습니다. 네, 이제는 곡성군청의 투구가 되겠는데요. 김예솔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김예솔 선수 그 첫 번째 투, 투구 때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어요.
네.
어, 김예솔 선수도 어, 정확성을 겸비한 그런 볼링을 추구하죠.
네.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이번 투구는 스트라이크!
네.
김예솔 선수 또 한 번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첫 번째 투구보다 좀 더 스피드 있게 아웃사이드로 진행이 됐지만 그 마찰이 잘 맞았기 때문에 에, 앵, 스트라이크 앵글로 pocketing이 됐습니다. 핀 액션에 의한 어, 스트라이크였어요.
네. 네, 지금 팀원들도 너무나 행복해합니다.
네. 네, 본인의 임무를 완벽하게 다 소화해냈어요.
네, 스트라이크를 치고 한시름을 덜은 김예솔 선수의 모습이 보이네요.
자, 이제는 리드오프 싸움이 되겠죠?
네, 리드오프 황연주, 횡성군청의 투구입니다. 네, 이번에 횡성군청 아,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자, 만들어냈어요.
어, 한 핀이 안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사 번 핀이 어, 제일 나중에 예, 쓰러졌어요.
맞습니다. 어, 정말 아슬아슬하게 한 핀 마저 넘어가면서 쾌재를 부르는 황연주 선수입니다.
네. 네. 일단 그, 어, 나인 프레임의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면서 텐 프레임의 기대를 갖게 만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곡성군청의 리드오프 김문정 선수인데요.
자, 김문정 선수 어, 스트라이크가 상당히 중요한 그런 음, 상황입니다, 지금.
네.
네, 굴러갔고요.
네.
이번에 스트라이크!
네.
김문정 선수도 스트라이크로 맞불을 놓습니다.
자, 지금 어, 횡성군청하고 곡성군청 그 핀 차이가 한 열다섯 핀 정도, 한 이십 핀 정도 차이가 나는데, 네, 텐 프레임에 특별하게 큰 이상이 없으면 지금 곡성군청이 승점 삼 점을 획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네. 네, 지금 곡성군청이 이백십 점으로 리드를 잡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 한 프레임 남아있죠.
그렇습니다.
횡성군청의 황연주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 보여줄까요?
네, 좋아요.
네, 굴러갔습니다. 스트라이크 보여주면서 황연주 선수 마지막까지.
네. 자, 황연주 선수 리드오프로서의 역할을 지금 톡톡하게 하고 있지만 한 스트라이크 하나가 더 필요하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정말 리드오프다운 안정적인 자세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지금 바깥에 있는 같은 팀원 선수들도 박수를 치면서 응원을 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승점 삼 점이 상당히 중요한 그런 상황이죠.
맞습니다. 다시 한번 투구를 차분하게 시도를 합니다. 네, 이번에도 스트라이크가 나옵니다.
네.
아, 황연주 선수 마지막 프레임에서 뭐 기세를 보여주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 완벽한 라인을 갖고 있고요. 어, 본인의 루틴대로 어, 리듬과 박자 그리고 밸런스까지 완전히 정확한 그런 볼링을 구사하고 있어요.
네. 아, 이렇게 된다면 또 마지막 보너스 투구에서 스트라이크 좀 기대해봐도 될까요?
거의 스트라이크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아, 네. 황연주. 네, 황연주의 투구.
네.
이번에, 아, 이번에는 아쉽게 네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아, 네. 자, 이백사십일 점을 기록을 했어요.
네, 이백사십일 점으로 이번 사 인조 경기 마무리한 횡성군청.
자, 이제 김문정 선수의 스트라이크 한 방이면 에, 승부가 아, 기울어질 것 같아요.
네. 네. 중요한 순간인데요. 김문정 선수의 투구.
네, 굴러갑니다.
네.
네, 스트라이크! 김문정 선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네. 자, 저 스트라이크 한 방으로 어, 승점 삼 점을 획득한 곡성군청입니다.
네. 어, 네. 김문정 선수 중요한 순간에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어우, 팀원들도 일어나서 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차분하게 지금 남은 투구를 이어가는 김문정 선수.
자, 양 팀 다 그 리드오프 선수들의 그 임무는 거의 완벽하게 다 수행을 했지만, 네, 아쉬운 경기 운영 한두 개가 결국은 승패를 좌우하게 됐죠.
네. 네. 이번에도 아우, 이번에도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네.
네, 김문정 선수 아주 쐐기골을 박네요.
김문정 선수 정도 되는 그런 그 캐리어라면 이런 라인이 완벽하게 나왔을 때의 연속 스트라이크는 늘 하는 그런 행동이죠.
네. 아, 네.
네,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네, 끝까지 집중력을 놓지 않는 김문정 선수. 네, 이렇게 된다면 이제 곡성군청이 사 인조에서는 삼 점을 획득을 했습니다만 아직 한 프레임 지금 남아있죠.
그렇습니다.
남은 프레임 끝까지 좋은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투구인데요.
네.
마지막 투구 역시 스트라이크로 만들어냅니다.
역시 김문정 선수다운 그런 플레이를 보여줬어요.
네, 지금 곡성군청은 이 사 프레임부터 스트라이크가 엄청나네요. 네, 지금 곡성군청이 이백칠십 점으로 사 인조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삼 점을 더 획득하게 됐습니다.